네, 다음 주면은 3.1절입니다. 여러분, 3.1절을 생각하면 누가 생각납니까? 예, 각자 다를 수 있습니다. 저는 유관순 누나를 생각하게 됩니다. 저와 동일한 생각입니까?
맞습니다.
유관순 열사는 그 당시 어린 20대도 되지 않은 소녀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코가 잘리고 손톱이 빠지고 온갖 고초를 당하지만은 이 나의 육체에 당하는 고통은 내가 이길 수 있다. 그러나 이 대한민국이 해방되지 못하고 광복되지 못한 그런 아픔을, 그런 고통은 견딜 수가 없다. 이 목숨을 대한민국을 위해서 바치는데 이 목숨이 하나밖에 없는 것이 안타깝고 슬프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목숨은 하나입니다. 아깝지 않은 목숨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나라를 위해서 바치는 유관순 열사야말로 얼마나 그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우리는 이제 그 나라를 우리가 지켜야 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제 앞으로 살 날이, 저는 뭐 65이니까 30년, 많이 살면 30년이에요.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목숨을 바쳐 나라를 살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내 목숨도 아깝고 여러분 목숨도 아깝습니다. 그러나 목숨을 바치라고 하진 않겠습니다. 이번 3월 1일 날 광화문에서 1000만 명이 모여서 대한민국을 뒤집읍시다.
맞습니다.
대한민국의 국민 저항권을 발동합시다.
맞아요.
헌법 위에 강력한 법이 국민 저항권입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부정선거에 대해서 많이 주장을 합니다. 그러나 저는 몇 년 전부터 국회의원들이 선거철이 되어도 국민 무서운 줄을 몰라요. 국민 눈치를 안 봐요. 저거들 멋대로 해요. 지금도 마찬가지.
왜 그렇습니까? 바로 부정선거입니다.
맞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왜 깜빵에 가야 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바로 도둑이야! 도둑이야! 도둑 잡아라! 이렇게 부정선거를 외친 겁니다.
맞습니다.
부정선거를 도둑이라고 외친 윤석열 대통령이 깜빵 가야 됩니까?
아닙니다.
부정선거를 자행한 선거관리위원회가 해체돼야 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부정선거 해체하라!
해체하라!
선관위를 해체하라! 헌법재판소는 부정선거에 대하여 기각한 것을 반성하고 해체하라! 선관위는 적극 해체하라! 저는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서 또 한마디 드리겠습니다. 그의 마지막 유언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고 자유를 누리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